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괜찮아, 언니 목소리로 해도 돼. 언니,
네.
잠깐만. 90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어떻게 버티고 사셨어?
네. 잘요.
잘 버티고 사셨어?
네.
왜 이 말을 하냐면 언니 사주에는 방울과 부채를 들고선 살으라는 사주예요. 어? 그 소리는 어디 가서나 예를 들어서 무당집을 간다고 해도 우리 같이 이거를 들으라. 어? 분명히 했어야 되는 사주이고, 어? 말을 해. 끄덕끄덕거리지 말고. 어?
원래 태어났을 때부터요?
태어났을 때부터는 아니겠지만 뱃속에서, 엄마 뱃속에서 나왔을 때부터는 이미 어? 한 손에는 방울과 한 손에는 부채와 지니고 살으라는 사주인데, 만약에 이거를 안 하고 사신다 하면 언니는 사람놀이, 사람 장사를 하고 살으라는 사주예요. 어? 뭔 말인지 알아? 차라리 내가 내 사주보다 차라리 드센 일을 하신다면 무난하게 넘기고 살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러지를 못하신다면 언니 풍파는 어느 누구도 잡아줄 수 없을 만큼의 금전이나 사람으로 인해서 언니는 많이 정말 딜 만큼의 디고 살으라는 사주를 말을 하는 거예요. 응?
네.
그리고 또 하나만 물어보면 손끝에서 재주를 가지고서 풀어먹고 살으라는 사주예요. 어? 말을 해. 끄덕끄덕거리지 말고.
맞아요.
장난해?
맞아요.
어. 손끝에다가 풀어먹고 살으라는 사주야. 예를 들어서 언니는 타로나, 응? 타로나 만약에 취미생활이나 그거를 가지고 언니는 가지고 놀고 사셔야 돼요. 어?
네, 맞아요.
타로를 가지고 있어? 안 갖고 있어?
타로 같은 거 안 가지고 있어요.
음.
안 가지고 있고 그냥 이렇게 그, 어렸을 때부터 좀 사람들이 다 기억 못 하는 거를 전 다 기억하고 이렇게 이게 보면 그냥 입 닫고 귀 닫고서 사는 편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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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히 내가 이렇게
말해요.
뭐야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무서워 했던 적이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옛날 때 많이 좀 마음이 아팠을 때는 내가 말했던 게 그대로 일어나면은 그 팬데믹 오기 전에 눈을 가리고 다녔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언니는 그 사주가 맞아. 언니는 나중에는 언니는 할 거예요. 할 거예요. 분명히 할 거야. 그리고 또 하나만 물어보면 사람놀이. 사람놀이라는 거는 사람 장사. 사람을 상대를 하는 직업을 가지고 사셔야 돼요.
네, 지금 직업이 <clears throat> 본업이 그건데
음,
몸이 안 좋아. 핑계이긴 해요. 어떻게 보면 핑계인데 너무 잘 돼서 제가 갔던 그 가게가 너무 이렇게 잘 돼서
음. 언니는 안 될 수밖에 없어.
제가 사업하면요 너무 잘 됐어요.
음, 음,
이렇게 잘 돼서 인테리어 하고 그 저랑 같이 일하는 언니가 지금 83 GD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마흔이지 원래는.
그거는 모르겠고, 어찌됐든 간에 언니가 장사를 하시던, 남 밑에 가서 일을 하시던, 언니 사주에는 내가 내 업종의 일이 없으라는 사주야. 그 말은, 내가 이거를 하시던가, 소리나는 직업을 하시던가, 그러면은 내가 잘 꾸려나갈 수는 있지만, 그러지 않고서는 내가 자꾸 다리가 주저앉는 형국이다라는 소리가 들리고, 또 하나만 물어보면, 한 남자 갖고 성에 차지를 못하노라.
음,
응?
맞아요.
한 남자 갖고 성에 차지를 못하노라.
그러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한 남자 갖고 성에 차지를 못한다는 거는 그 남자가 나한테 잘 있다가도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사주야. 언니는 한 남자가 두 남자가 되고 두 남자가 세 남자 되고 이 남자한테 갖다 받쳐주고 이 남자한테 갖다가 받쳐주고 이 남자가 언니한테 이용해 먹고. 그러니까 사람 어떻게 보면 직업도 사람놀이, 내 연애도 사람놀이, 그런 삶을 지금 날까지 살았노라. 근데 세상에 하나 갖고 만족을 못하고 살으라야. 응? 하나 갖고 만족을 못하고 살으라. 근데 왜 이 말을 하냐면요, 언니는 다 좋아. 직업도 다 좋고 모두 다 좋은데 외로운 사주야. 내가 정말 눈물바람에 살으라는 사주예요. 사람들로 인해서 지치닥거리하고 이 사람으로 인해서 지치닥거리하고 내 부모로 인해서 지치닥거리하고 눈물로 지새긴 세월이 지금 나까지 어린 나이에, 응? 어린 나이에 할머니가 돼버렸노라. 지금 그래. 웃는 거 겉으로 웃는 거 좋아. 하지만 속은요 울고 있잖아요. 속은 울고 있잖아요. 누구한테 배신당했었니? 4년 전에? 4, 5년 전에? 4, 5년 전에 사람으로 인해서 당하지 말아야 될 상처를 당했노라. 그러면서 지금은 악이 받쳐 있어요. 내 마음속에. 응? 악이 받쳐 있으면서 지금은 정말 내 마음속에 다 때려 엎어버리고 싶다. 지금 그러셔. 응? 아씨, 나 혼자 떠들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도대체가 씨.
맞아요, 맞아요.
응. 그럼 맞다 안 맞다 말을 해줘야 나 혼자 떠들면 이 사람들이 알겠냐 점을 보는데 무당 혼자 짓거리나 보다 생각하지? 어?
아니에요, 저 소름 돋아서.
어. 그럼 소름 돋았어요. 그렇게 말을 해줘야 내가 알 거 아니야. 그치?
그 제 표정 보이잖아요.
응, 몰라 나는.
저 이거 머리 좀 묶고 와도 돼요? 너무 긴장돼서.
아니 이거 시간이 짧아서 안 돼.
아, 그래요? 네.
그때부터 언니가, 그때부터 내 마음이 겉으로는 남들한테 내가 속을 보이지 않으려고 겉으로 웃고 다니는 거지 속은 속이 속이 아니라는 거야. 뒤집히고 있다라는 거야. 그 사람을 때려 죽여버리고 싶은 심정이고 지금 말을 하자면 그냥 한 푼 두 푼 모아서 그 사람한테 다 갖다 바쳐버렸어? 응? 몸 주고 마음 주고.
아니요, 돈은,
응? 아니 돈도 나갔는데요. 언니가 4년 전부터 돈이 나가라는 수준이야. 어쨌든 간에 돈은 나갔고 몸도 이미 바칠 만큼 다 바쳤고.
아,
그치? 응?
4년 맞아요. 잠깐만, 잠깐만. 맞아요.
응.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된 몸이 아니었어요. 언니 스트레스로 있잖아. 저녁마다 폭식을 해버려. 응? 그 생각을 하면서 나도 내 몸속에다가 스트레스를 푸는 거야. 그 미련한 짓 그만하고, 어? 미련한 짓 그만하고, 다시, 6, 5, 그 무렵부터 다시 내가 재개를 하라는 시기야. 어?
네.
재기를 하고 난 다음부터, 그때부터 언니가 37 되면, 35, 그 무렵 되면 이 풍파가 오는데, 신의 풍파가 진짜 들기 시작하는데, 언니가 그 신의 풍파가 들어오는 거를 어떻게 언니 스스로가 받아들일 거야. 지금부터 내 몸 추스리고 내가 당했던 거 보란 듯이 갚아주면 되는 거고, 이미 젊은 시기에 언니가 20대부터 언니는 예를 들어서 사람으로 인해서 언니가 달고 달 만큼 달아야 돼요. 뭔 말인지 알죠? 내가 10년 그 뒤를 먼저 겪어 가라는 사주야. 그러니 내 인생이 얼마나 고달프겠어요. 뭔 말인지 알지?
그때 되면 더 힘들 거다.
그러니까 그때 풍파가 진짜 와요.
크게.
진짜 풍파가. 이거는 풍파가 별거 아니야.
이게 별거 아니라고요?
진짜 이건 풍파가 별거 아니에요. 그때 되면 진짜 언니 풍파 진짜 크게 와. 그때는 내가 두 손 두 발을 다 들으라는 형국이야. 그러니 지금부터 언니가 잘 추스리고 잘 챙겨야지만이 언니가 그때 만약에 온다고 해도 아마 잘 버틸 수 있을 거예요. 알았죠?
네.
오케이?
저 궁금한 거.
사장님, 무당이 무당집에 왔으니 얼마나 궁금한 게 많겠어요. 언니는 이미 눈으로 왔어.